상대방의 거짓말로 인해 의심하고 집착하며 만났던 건 제가 어리고 못나서 그런 걸까요?
네가 어리고 못난 것도 맞은데 적어도 내가 본 인간들은 사랑 앞에 대부분 못났어요. 이 말을 하고 있는 나조차도 사랑 앞에 어리고 못났던 것 같아요. 물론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지. 나이가 들다 보면 조금씩은. 10번 당하고 헤어졌어. 20살 때. 뭐 25살 때는 8번 당하고 헤어져. 뭐 30살 때는 7번 당하고 헤어져. 이렇게 조금 나아질 수는 있는데 결과적으로 그러면 어리석은 선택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랑을 받냐라고 묻는다면 나는 거의 제로에 수렴한 것 같아요. 인간이 가장 미숙하고 못날 때가 내가 보기엔 사랑 앞에서인 것 같아. 네가 어리고 못난 거 맞는데 어리고 못난 게 디폴트야. 다 사랑 앞에선 좀 어리고 못나. 그래서 어리고 못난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전보다 나아졌어. 이게 중요한 거라고 봐. 0%인 게 100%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0%였는데 다음엔 1%는 됐니? 그게 중요한 거야. 완벽하게 고칠 필요 없어. 완벽을 추구하는 마음은 좋은데 완벽하지 않다고 절망할 필요도 없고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자신감이 바닥을 쳐서 내 자신을 괴롭힐 필요도 없어. 언제나 나아지려는 마음이 중요해요. 다음번엔 지금보다 더 나아지자. 그러니까 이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. 그렇게 34살이 됐어 난.